안녕하세요. 짱쉬운 수학의 짱이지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요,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부등식 했었죠. 다들 기억나세요? 자, 이제는 x랑 y가 함께 나오는 연립 방정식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순서를 보시면 여기 미지수가 몇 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두 개예요. 우리가 1학년 때는 1학년 내용에서는 미지수가 몇 개? 한 개인 1차 방정식을 봤는데 똑같이 1차긴 해요. 하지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을 보도록 하겠다. 이렇게 연결을 해놨고요. 자, 이어서 연립 1차 방정식 그리고 그의 풀이 방법을 알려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풀이 방법까지 오늘 진짜 짧은 시간에 여러분께 많은 내용들 넣어서 핵심만 콕콕 짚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정말 선생님 설명만 잘 들으면 이 내용들 다 가져갈 수 있어요. 아시겠죠? 시간 길지 않으니까 우리 어떻게 한다? 집중한다. 자, 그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이 어떤 녀석인지부터 찾아봐야 되겠죠. 말 그대로다. <laughs> 별거 없어요. 미지수라는 것은 알지 못하는 수, 그지? 몇 개래? 두 개래. 자, 미지수가 두 개인데 우리 일반적으로 미지수 두 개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 제일 많이 쓰는 녀석이 누굴까? 그지? 한 개일 때는 x요. 자, 두 개일 때는 x랑 y요. 이렇게 많이 써요. 물론 a와 b를 쓸 수도 있겠지만요. X랑 y라는 녀석을 제일 많이 씁니다. 자, 그러면 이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1차 방정식이기 때문에 얘가 몇 차? 아, 차수가 모두 1이구나, 1차이구나. 이렇게만 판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방정식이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는 거야? 등호가 들어간다. 요거 기억할 수 있겠죠. 자, 일반형으로 우리가 모양을 살펴보면 그래, 항상 수학에선 이런 거 좋아하지? 자, 요렇게 나옵니다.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런 형태야. 그러니까 a와 b와 c는 어떤 상수를 뜻하는 거야. 이것까지 문자로 치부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아, 당연히 x랑 y가 살아남아야 되니까 a와 b는 0이 되면 안 됩니다 라는 조건까지 넣어줬어요. 자, 그럼 이때 질문. c는 0 되면 돼요? C는 0 돼도 상관없어. 상수니까 수는 0이 돼도 상관없습니다. 요 내용까지 정리를 할게요. 자, 그런 다음 우리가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해라는 의미를 살펴봐야 돼. 자, 봐봐. 방정식은 얘들아 뭐야? 거기 넣어서 참이 되는 그 x가 해잖아. 근데 여기서는 미지수가 몇 개야? 두 개야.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이 식이 무엇이 되셔야 된다라는 것 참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이 식이 참이 되게끔 하는 x랑 y의 값 이거 두 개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우리가 각각 따로따로 쓰셔도 되지만요. 한꺼번에 쓰는 방법은 순서쌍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x랑 y를 함께 나타내는구나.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1차 방정식을 푼다라는 얘기는 이때 x랑 y를 구한다, 1차 방정식의 해를 구한다 이 얘기랑 똑같구나. 자, 예를 들어 보도록 할게요. x랑 y가 자연수래. 자, 수의 범위를 그냥 딱 줬어요. 그죠? 자, 이때 1차 방정식 2x 플러스 y는 10 요거 이를 만족하는 그 해를 구해 보래. 그리고 그를 순서쌍으로 나타내 보세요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자, x에다 내가 1을 넣었어. 그러면 y는 당연히 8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야 이 식이 성립하겠죠. 물론 자연수라고 수를 주지 않았을 때는 모든 수가 다 되기 때문에 진짜 많이 들어가. 선생님 다 찾지도 못해 오늘. 하지만 자연수입니다 라는 조건을 줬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하나하나 넣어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2를 넣었어. 그럼 2 곱하기 2는 4. 그러니까 6을 더하면 10이 되니까 아, 요것도 되네요. 맞죠? 그럼 이어서 또 3을 넣었을 때는 3 곱하기 2는 6. 그러면 y가 4가 되네요. 자, 요렇게. 자, 당연히 4를 넣었을 때는 몇이 되는 거야? 2가 됩니다. 자, 5를 넣으면 당연히 되긴 되지만 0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자연수의 조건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다음과 같이 이렇게 순서쌍으로 해를 구해본 거야. 대단해. 다 했어. <laughs> 해 구했어요. 이게 다야. 자, x랑 y의 해를 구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연립방정식이라는 녀석을 만날 거예요. 아까는 식이 하나였지. 근데 지금은 식이 이제 두 개야. 연립해놔 연립주택이라는 말 들어봤죠? 그러니까 집들이 이렇게 이렇게 켜켜이, 그죠? 1층, 2층, 3층 이게 다 모여있는 연립주택. 자, 마찬가지로 식 몇 개? 두 개가 연립돼 있어요. 그래서 자, 보통 이래. 미지수가 한 개면 식 하나로 그 미지수 찾을 수 있거든. 미지수가 지금 x랑 y 몇 개야? 두 개지. 그럼 식 몇 개여야 돼? 두 개야 그 미지수의 해를 우리가 쉽게 찾을 수 있고, 자, 예를 들어 x랑 y랑 z 미지수 세 개였어. <laughs> 그러면 식 몇 개 필요해? 그 세 개의 미지수를 구하려면 식이 세 개 필요합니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 미지수 두 개인 이 식 두 개를 이렇게 묶어놨어. 그리고 우리는 이를 연립해놨다. 그래서 줄여서 연립방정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물론 연립 미지수가 두 개인 연립 1차 방정식이라고 풀어서 쓸 수도 있겠지만요. 이제 우리끼리는 연립방정식이라고 하면 다음 말을 줄여 썼구나. 요거 알아들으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 두 개를 내가 한 쌍으로 묶어놨잖아. 왜 묶어놨을까? 자, 묶어놨을 때 뭘 원하는 걸까? 어쨌거나 이것도 식, 즉 x랑 y를 찾아나가셔야 되는데 이때 원하는 건 뭐냐면 이 두 개의 식을 다 공통으로 만족시키는 x랑 y를 찾아주세요. 이 말이에요. 아까 x랑 y가 들어있는 하나의 식을 봤을 때 거기에 들어가는 해가 하나였어? 순수성으로 되게 많았죠. 자연수 범위가 아니라 그냥 수 전체라고 했을 땐 진짜 많이 들어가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일이 좀 달라졌어. 뭐냐면 두 개의 식을 한 쌍으로 묶어놨지. 그럼 거기에 만족하는 해를 구해주세요. 그 만족하는 해는 위의 식에도 만족해야 되고요. 아래 식에도 만족해야 돼요. 공통의 해를 찾아달라는 거예요. 그때 들어가는 x랑 y를 찾는 일을 우리가 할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방법은 배우기 전에는 아, 위의 식에 만족하는 녀석 쫙 써. 아래 식에 만족하는 녀석 쫙 써. 똑같은 거 찾아. 자, 그럼 이제 오래 걸리겠지. 그래서 뒷부분에서 그 해를 찾는 빠른 방법 두 가지를 제공을 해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돼요? 그 두 가지 중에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하셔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렇게 빠르게 구할 수 있는 방법들을 배워나갔으니까 찾으시면 됩니다. 자, 찾기 전에 과정은 이러합니다. X랑 Y가 자연수다라는 범위를 줬고요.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두 개를 줬어요. 자, 이때 표를 완성하고 해를 구해보래요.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할 일은 얘를 만족하는 여기에 있는 X랑 Y를 쭉 써. 얘를 만족하는 X랑 Y 자연수 범위에서 쭉 써. 그럼 여기서 찾을 거는 뭘까요? 자, 여기도 썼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똑같은 거 찾는 거야. 그러니까 물론 각각의 해가 많겠지만 똑같은 녀석을 찾는 거예요. 그럼 똑같은 녀석을 어떻게 찾을까요? 그치, 그냥 X랑 Y 똑같은 거 찾으시면 돼요. 그럼 똑같은 게 뭐가 있을까? 1, 4, 2, 3, 3, 2, 4, 1. 자, 1, 7, 2, 5, 3, 3, 4, 2. 어때? 찾았지? 여기는 요 녀석 똑같죠? 똑같죠? 그럼 여기에서 해는 뭐가 되는 거야? 위의 식에도 만족, 아래의 식에도 만족, 동시에 만족하는 애는 아하, x는 4고 y는 1입니다. 얘가 해야. 알겠지? 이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방금도 봤지만 진짜 우리 그냥 각각 다 찾아가지고 똑같은 거 동그라미 치는 거는 너무 원시적이야. <laughs> 그지? 우리 좀 똑똑한 방법 찾아보자. 그 중에서 두 가지 중에 첫 번째, 대입법. 자, 대입법은 뭘까요? 그냥 풀어. 대신해서 입 넣는다. 그지? 대신해서 넣는 방법이야. 그럼 어떻게 넣을까? 자, 일단 볼게요. 소거라는 단어도 아셔야 돼요. 조금 유식해져야 돼. 소거. 뭐예요? 없애는 거야. 없애는 거. 미지수가 두 개잖아. X랑 Y가 있잖아. 두 개를 내가 동시다발적으로 머릿속에 팍 하고 넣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문자 하나 좀 없애줄까? 그 작업부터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다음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에서 한 미지수를 없애는 방법이다 라고 설명을 했죠. 하나를 없앨 건데 그 다음에 먼저 하나, 즉 대입법을 이용한 연립방정식의 풀이의 순서를 보시면 그 나머지 하나를 찾는 거예요. 아직 모르겠죠? 한번 볼게요. 자, 한 1차 방정식을 한 미지수에 대해서 풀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푼 것을 다른 2차 방정식에 대입할 거고요. 그리고 다른 미지수의 값을 구할 거예요. 이건 직접 해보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자, x랑 y 두 개 나왔죠? 그죠? 얘는 되게 친절하게 이렇게 해줬어. Y는 이라고 표현을 해줬어. 여기서 원하는 게 이거야. 그지? 그래서 y는 이라고 한 미지수에 대하여 푼다라는 걸 적용시켰어요. Y죠. 그 무슨 말이야? Y 대신해서 2x 플러스 2x 마이너스 1을 넣어도 됩니다 라고 표현해 준 거야. 그럼 여기서 봐봐. 그대로 여기 y 있네? Y 대신해서 나 2x 마이너스 1 넣어도 돼? 돼. 똑같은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넣어줄까요? 얘는 3x 마이너스 y 대신해서 뭐 넣는다고? 2x 마이너스 1 얘를 넣었지? 이렇게 되잖아. 맞지? 그럼 괄호 한번 풀어볼까? 얘는 3x 마이너스 2x 그 다음 플러스 1은 3 이렇게 된다고. 자, 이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문자가 하나로 만들어졌죠. 한 문자가 소거된 거예요. 이게. 그죠? X로만 풀어져 있는 녀석은 우리가 진짜 많이 풀었어요. 1차 방정식 1학년 때 풀었었죠. 이거 풀어줘. 그대로. 얘 풀면 어떻게 되는 거야? X 이거 되고 이거 이항하시면 마이너스 1 되니까는 2 이거 완성이 됐죠? 그럼 이제 X는 구했어. 그 다음에 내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X만 구하면 안 돼. Y도 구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 X에다가 2를 뿅 하고 넣는 거야. 그치? 그래서 2 곱하기 2 그러면 4지. 4에서 2를 빼니까 3이지. 우와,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구나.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한번 풀어볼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 또 친절하게 우리가 이거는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여기는 친절하게 선생님 넣어놨어요. x는 y 플러스 1이 됐어. 그러면 뭘 소거할 수 있겠어? x라는 문자 소거할 수 있겠네. 무슨 말이야? X 대신해서 y 플러스 1을 넣으면 되겠네. 어디에다가? 위에 식에다가 뿅 하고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자, 어떤 일이 일어나? 자, 얘 대신에 y 플러스 1을 뿅 하고 넣었어. 그럼 이제 이 식이 어떻게 되는 거야? y로만 표현이 됐잖아. 그럼 이거 풀면 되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2y 플러스 2 마이너스 y는 6 이렇게 완성이 되고 요거는 y가 되는 거고 얘는 4가 되는 거죠. 그러면 y에다가 4를 넣으면 x는 또 몇 대? 아하, 여기다 4 넣었더니 5가 되는구나. 이렇게 풀렸잖아. 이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다음과 같이 대입법이라는 것은 대신해서 넣는다. 한 문자로 풀어주고 그것을 그대로 대입한다. 아시겠죠? 자, 이 방법만 있는 건 아니야. 하나만 더 소개할 거예요. 가감법이에요. 가감법 뭘까? 더하고 빼는 거. 더하고 빼는 거. 식 자체를 더하고 뺄 건데 한번 만나볼게요. 자, 여기도 사실 순서가 이렇게 적혀 있긴 하지만 이거 뭐 읽어서 눈에 들어올까? <laughs> 선생님이랑 풀면서 한번 대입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이 방법으로 한대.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자, 볼게. 얘랑 얘가 있잖아, 식이. 그럼 이 식 자체를 더하고 뺀다라는 거야. 그지? 그럼 볼게요. 이거 더하고 뺄 건데 다시 한번 쓰자. 이렇게 써 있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써 있었어.
똑같아, 원리는. 소거할 거야. 뭘? 두 개의 문자 중에서 하나를 소거할 거예요. 그게 핵심 포인트야. 똑같아요. 그래서 자, 내가 x는 x끼리 y는 y끼리 이렇게 줄을 맞춰서 쓰는 수끼리 써준 다음에 이 식 자체를 더하고 뺄 거야. 근데 여기서 머리를 한번 써야 돼. 뭘 더하고 어떻게 더할 건지 뺄 건지를 여러분들은 결정을 하셔야 돼요. <laughs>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이 판단했을 때 뭐가 제일 쉬울까? 뭘 없애는 게 편할까 여기서? 여기 지금 얘는 다르잖아. 그지? 그럼 여기는 똑같잖아. 계수가. 부호는 다르지만 누구를? 그러면 이 y를 없애는 게 편하겠네. 그러면 여기다 빼줘야 돼? 아니면 더해줘야 돼? 이거 머리 쓰셔야 돼요. 그치? 판단 가능하죠. 더해줘야지만 얘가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죠? 소거되죠. 그러면 더해준다면 여기는 3x가 되겠죠. 여기는 없어졌고 얘는 몇이에요? 더했더니 12가 되었죠. 그럼 x 나왔죠? x는 4. 나왔지? 그럼 이제 x 대신해서 여기다 어떤 식이든 위에든 아래든 상관없어요. x 대신해서 4를 넣어. 4에서 y를 뺐더니 2가 됐대. 그럼 y는 또 몇이 될까? 당연히 2가 되지 않을까? 그지? 그래서 두 개의 해를 우리가 찾아냈다고요. 요렇게. 자, 또 한 번 합니다. 한번 해볼게. 이렇게 식이 나왔어. 이건 좀 곤란한데? 그죠? 왜냐하면 봐봐. 여기는 고맙게도 y가 이렇게 계수가 똑같았어요. 근데 여기는 봐봐. X 여기 계수는 1이고 여기는 2야. 여기는 마이너스 3이고 여기는 플러스 1이야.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laughs> 뭐가 편할까? 그냥 고민하지 말고 선택해. 그러면 나는 이 위의 식에 즉 x를 소거하고 싶어 먼저. 그럼 여기 소거하려면 계수를 똑같이 맞춰주셔야 되니까 여기 위의 식에다가 2를 곱하는 게 좋겠어. 전체적으로 양변에 같은 수 곱하면 그 등식은 성립합니다. 그죠? 그래서 2를 곱해볼게요. 그럼 위의 식에 처음에는 어떻게 돼? 2x 마이너스 6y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아래식 요거는 2x 플러스 y는 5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제 뭐 한 거야? 난 요거 x 앞에 요 수 맞춰줬어요. 계수 맞춰줬어요. 부호는 상관없어요. 절대값만 맞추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 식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치, x를 소거 없애려면 빼는 게 좋겠죠, 이번에는. 그죠? 그래서 얘를 소거 짝짝 시켜줘. 자, 뺐더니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7y 이렇게 되죠? 얘는 마이너스 7 이렇게 되지? 그럼 y는 몇이 된 거야? 1이 된 거예요. 그러면 y에다 1을 넣어. 그죠? 1을 넣어. 그러면 2x 플러스 1은 5 이렇게 되는 거네. x는 몇이 될 수밖에 없어? 2가 될 수밖에 없겠네요. 그죠? 그래서 한 문자를 하나씩 풀어주는 거예요. 한꺼번에 동시다발적으로 x랑 y를 뿅 하고 구할 수는 없어요. 그죠? 머리 좋아도 잘 안 돼. 그러니까 하나 없애고 하나로 통일한 다음에 그 다음 하나를 구하겠습니다. 이런 방법이고 그중에 두 가지 뭐였다고요?
그치, 대입법이랑 가감법, 이 식 자체를 더하고 빼는 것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돼요? 그대로 푸시면 돼요. 자, 특수한 해를 가진 연립방정식이라고 했을 때는 자, 봐봐. 특수하대. 그럼 뭐야? 일반적으로 우리가 해는 x는 뭐, y는 뭐 이렇게 하나씩 나왔죠. 특수하다는 얘기는 해가 없거나, <laughs> 그지? 무수히 많거나 뭐 그 중에 하나겠는데 볼게요. 해가 무수히 많은 연립방정식. 자, 두 방정식을 변형하였을 때 미지수의 계수와 항수항이 항상 같으면 해는 무수히 많다. 무슨 말이니? 똑같은 해가 그냥 뭘 넣어도 여기는 똑같은 식이란 얘기야. 위아래 식이 똑같다면 뭘 넣어도 다 성립하잖아요. 그럼 해가 어떻게? 다 되겠지. 그럼 무수히 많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위아래 식이 똑같습니다 라는 표현을 한 거예요. 물론 계수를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비교를 하셔도 되고요. 조금 더 빠른 방법은 계수 비교법이라고 해서 얘를 분수로 만들어주는 거야. 앞에 문자 빼고 숫자만 써보는, 수만 써보는 거야. 이렇게. 진짜 이거 똑같네. 그죠? 마찬가지로 여기 만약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왔어. 4분의 2는 2분의 1이랑 똑같죠. 이것도 같은 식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계수끼리 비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해가 없다라는 뜻은 뭘까요? 공통해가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 이거는 막 내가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어요. 위의 식, 아래 식 공통의 해가 없다고요. 똑같은 x, y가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요거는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해가 무수히 많다는 거는 두 식이 똑같다는 거네요. 그건 맞아. 그거는 기억하기 쉬워. 근데 해가 없다라는 경우는 자, 이렇게 봐봐. 내가 계수를 x랑 y를 똑같이 맞췄거든? 근데 얘는 2가 되고 얘는 3이 됐잖아. 여기에 똑같은 x, y가 들어갈 수 있니 얘들아 상식적으로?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계수끼리 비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자, 요것도 넣어봐. 2분의 1, 여기는 4분의 2죠. 4분의 2, 부호까지 다 쓰셔야 돼요. 얘는 3분의 1. 요거는 똑같은데요. 요거는 똑같지 않습니다. 이걸 찾아주시는 게 아, 해가 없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이거는 쉬운 방법이야. <laughs> 알겠지? 그래서 식을 봤을 때 좌변의 형태에 그때 앞에 계수끼리 비교했을 땐 똑같아 결국엔. 근데 우변만 달라. 그러면 어떻게? 얘네들은 해가 없다라는 거예요. 간단하게 해가 많은 거, 다 되는 거, 그다음에 해가 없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찾아봐 저거. 찾아보세요. 빨리. 자, 연립방정식을 풀어보세요 라고 해서 줬어. 막 풀려고 했어. 뭔가 느낌이 이상해. 쎄하죠. 여기 있는 이제 얘네들끼리 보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딱 봤어. 이걸 두 배, 위의 식을 두 배 시켜도 되고요. 상관없습니다. 그럼 얘는 선생님은 이렇게 그냥 분수를 만들어 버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얘는 6분의 3 이렇게 해버려.
결국에 다 이거 2분의 1 아니야? 그치? 똑같죠? 이거 뭐예요? 해가 무수히 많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그죠? 그다음 얘는 어떻게 돼? 아, 또 이렇게 만들어 봤어. 그때 얘는 2분의 1, 얘는 4분의 2가 됐고 얘는 7분의 5가 됐어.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는 똑같지 않잖아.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해가 없다라고 판단할 수도 있다. 간단하죠? 왜 그런지는 알겠죠? 좌변 똑같이 만들었는데 우변의 답이 다르면 당연히 해가 없는 거야. 들어갈 수가 없어. 똑같은 수가. 그지? 그래서 다음과 같이 두 가지 해가 특수한 경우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짧은 시간에 우리 연립방정식이라는 녀석을 알아봤고 그 푸는 방법과 함께 해가 특수한 경우까지 다 살펴봤어요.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하시면 돼요? 문제 한번 풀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랑 앞에서 했던 문제들 스스로 한 번씩 풀어보고 점검하시면 여러분들의 것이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하게 선생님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